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자, 테란 대 프로토스.
먼저 보신 테란 조기석 선수예요. 조기석 선수 1시 위치에 있고요.
테란 대 저그구나. 저그구나, 저그.
이에 맞서는 저그 유진우 선수는 5시입니다.
아우, 정신이 없네.
테란과 저그의 경기를 펼치죠.
아이유 하위. 자, 자리는 누가 좋냐?
유진우 선수 강한 자신감, 조기석 선수 상대로 해서 아까는 것을 볼 수 있다고 이야기했거든요. 네.
저그가 나쁘지 않죠, 이거는.
ASTL에서 워낙 이제 개인전과 팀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는 것도 분명히 이해가 가고요.
근데 그게 중요해. 저그가 테란이 뭘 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 맵은.
온라인상에서의 커리어 성적도 두 선수는 3대 0으로 동일합니다.
입구가 막히기 때문에 그 앞마당을 짓는지 팩토리인지 그거를 봐줘야 돼.
네. 이제 오프라인 무대에서 대결이고 기복 없는 모습을 좀 보여야 되는 조기석 선수거든요.
근데 overlord 방향이 7시로 갔죠?
ASL 내에서는 그래도 평균 5할 이상을 기록하면서 경기를 계속 풀어나가는데 변수들이 계속 생겨요.
이러면은 드론 정찰이 1시로 갈 텐데 입구 막히기 전에 가가지고 봐줘야 됩니다.
경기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라면은 올라가야 되겠죠.
근데 조기구이는 팩토리 위주의 플레이보다는 거의 barrack 더블이에요.
뭐 16강, 8강, 또 예전에도 결승까지 올라갔던 그 선수인 만큼 계속 그 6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결승까지 노려봐야죠.
웬만하면 barrack 더블 유저고,
네.
barrack 더블하고 4barrack 뭐 이런 느낌.
충분히 좀 가능성 있는 선수고 유진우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좀 마린 메딕 쓰는 느낌.
ASTL에서 개인전, 팀전 합쳐서 7전 네.
원원원 같은 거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조기구이가.
무결점으로 4강 탈락.
ASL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똑같은 오프라인 어떤 그 무대인 ASTL에서 워낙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난 시즌과는 같지 않을 거다라는 기대감을 유진우 선수에게 걸 수는 있어요.
근데 마린 좀 쓰는 빌드를 해, 조기구이는. 근데 마린컨이 <laughs> 좀 아쉬워, 다른 거보다. 그래서 저그전이 살짝 약하다는 평가가 있는데, 이번에는 대회라서 평소에 스폰 게임에서 하는 그 barrack 더블 이후에 마린
선수에게 좀 중요한 게 자신감인데요. 네. 유진우 선수는 자신감이 좀 하늘을 찌르고 있는 상황.
전체적으로 조기석 선수가 들쭉날쭉하다고 하지만 시즌 5 이후에 이제 6번째, 7번째, 8번째, 9번째 시즌을 보면은 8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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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강이거든요.
메딕 운영 이런 게 아니고 팩토리 빌드를 했습니다. 하고 있죠. one barrack 가스. 뭔가 준비를 해왔다는 거예요. 근데 유진우도 예, 뭐 나름 준비를 해왔네요.
네. 그 얘기인즉슨 24강에서 탈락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선가스, two hatchery 선가스죠.
전체 커리어를 봐도 24강에서 탈락한 적은 거의 한 번밖에는 없어요, 조기석 선수가.
이거는 저글링 발업을 빠르게 하겠다 이런 생각인데, 이렇게 입구 막히는 맵, 입구 막는 테란한테는 저글링 발업이 의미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커리어를 그냥 평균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16강에서 16강까지는 무조건
선수고요.
풀부터 지었다고?
상황에 맞춰서 좀 기가 막힌 운영을 여러 차례 보여줬는데 ASTL에서는 저저전이 많았거든요.
그래요? 쏘리. 옵저버 뭐야 이영한. 아이씨, 풀부터 지었잖아 이씨. 그래, 선가스를 왜 하나 했네.
이번엔 테란전 선수입니다.
저저전도 참 오프라인에서의 그 경험 자체가 꽤 중요한 매치라고 극복해낸 베테랑 선수들과의 또 팀의 호흡을 맞고 꽤 그 레벨업이 된 상태로 이제 출전을 하는 거죠.
아, 이영한 옵저버 제대로 안 하나. <coughs> 자, 근데 일단 유진우가 overlord를 보냈는데 드론 정찰 안 갔거든요? 이러면은 팩더블인지 barrack 더블인지 모를 수도 있는데 대각이면 몰라요.
그 자신감이 없으면 보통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 못 하거든요.
근데 알 수가 있어. 한시면은 두 번째 overlord가 저기 한시 앞마당 쪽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오랜 시간 많이 했고 어느 정도 승률을 또 기록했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한 걸로 좀 생각이 되는데.
딱 보고 sunken 지으면 돼. 대충 다들 알고 계실 텐데 3분 30초 정도의 sunken을 지으면 된다라고 알고 계실 텐데, 지금 딱 보죠?
네. 그 자신감에는 또 이유가 있다는 것을 그룹 A조의 상황을 보면서 또 우리가 느끼기도 했었잖아요.
지금 보고 command가 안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하면은 팩더블이에요.
커리어로 봤을 때 ASL 내에서 증명한 걸로 봤을 때 분명히 조금 너무 과한 자신감이 아닌가 느꼈었던 이런 순간에 본인의 준비해온 경기 운영으로 돌파를 해내는 이런 출발 자체가 ASL A조에서 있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팩더블이면 vulture 생각해가지고 sunken 박아주면 되죠. 타이밍이 딱딱 맞습니다. 대각이면은 몰랐을 거야. 뭐 그래도 지었겠지? 배제 안 하려면?
그렇죠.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도 유영진 선수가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고 올라갔죠.
자, 이 SCV를 빠르게 잡았어야 돼요.
그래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Y?
그 온라인에서만큼의 그 안정화가 된 선수로 유영진 선수를 진짜 이번 시즌은 기대해 보자 싶네요.
4링이나 찍었거든. 보통 팩더블한테는 2저글링만 찍거든요. 근데 4저글링을 찍었다. 이거는 SCV를 빠르게 커트했었어야 됐어.
경기 최근에 분위기도 좋고
네.
뭐 무난하게 spire 운영을 할
그런 선수들이 이번 시즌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죠.
거였어도 빨리 잡아줘야 또 대회고, 유진우 스타일이 공격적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채로운, 또 이영호 선수도 랜덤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다채로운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팩토리 이후에 안쪽에 이제 확장을 가지고 starport까지 올라가는 원원원 체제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좀 빠르게 정찰을 끊어주면은 되게 헷갈렸을 거거든요?
네.
그게 좀 아쉽네.
팩토리 올리고 있고 armory 올라갑니다.
센터 팩토리까지 생각을 했나봐.
머신 샵 돌리고 있고요. 조금 있으면 starport도 완성돼요.
아닌데? 센터팩이면은 팩더블을 안 하는데?
일꾼 SCV가 들어와서 계속 살펴보고 있어요. 올라간 건물까지.
자, 심시티 해주면서
다른 맵인 것에 비해서는 평소 이 다른 맵에서도 자주 보여지던
빨리 잡고 저글링이 앞쪽으로 또 와야죠.
빌드로 지금 갖춰졌죠.
하나라도 더 와야지.
네. 여기서 정리가 됐고 컨트롤 타워 붙입니다.
이거 발키리네.
아무래도 그 유행이
저거 짓고 있는 거 아머리인 것 같은데?
활발하게 이어지는 그 시간대가 있는 건데 아무래도 이 골리앗 위주의 그 병력 편성을 했었던 테란들이 또 저그로서 어느 정도의 상대법들, 뭐 퀸이라던가 뭐 이런 운영을 통해서 극복을 해버리는 모습들을 저그들이 보여주다 보니까 살짝씩 틀고 있어요.
발키리죠? 발키리인데 조기구이가 좀 그 발키리 빌드의 최적화가 별로 좋지가 않아.
starport 쪽으로.
그래가지고 발키리까지는 괜찮은데 발키리도 잘 써요.
vulture 하나 좀 내려오고 있고 골 들어왔거든요.
잘 쓰는데 마린 메딕 합류하는 그 타이밍이 좀 느리더라고.
이후에 엠베 올려요. 지금 one fac one star에 입구는 좀 막아두고 있습니다.
일로와.
예, 그 어떤 종족이든 간에 입구 쪽 대처는 저런 식으로 할 수 있는 맵이기도 하고요.
자. 아, 왜 이렇게 졸리지 요즘에?
일단 상대방이 뮤타를 쓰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armory를 올렸기 때문에 뭐 예전에 많이 활용을 했었던 발키리 쪽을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심시티가 좋아서 속옷벌처는 손쉽게 막았고요. 요즘에는 이 심시티가 기본이라서 속벌이 잘 안 통하거든.
starport 좀 불 들어왔고 상대는 spire tech 그 타이밍까지 일꾼 정찰 통해서 확인했거든요.
네, 워낙 이제 같은 종족전에서 강한 면모를 또 선보이는 게 뮤탈리스크를 활용한 견제 능력 그리고 그 컨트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이기도 한데 뮤탈리스크에 대항해서 확실히 상대가 뮤탈 쓰기를 좋아하고 또 오래 적당한 양 뮤탈을 쓰면서 이후에 운영을 선택한다기보다는 평소보다 뮤탈을 더 많이 찍어서 더 공격적으로 올 가능성을 좀 높게 본 모양입니다.
근데 속업을 찍는 이유는 뭐 일단 뽀록 노리는 거 1번, 그 다음에 저그의 추가 멀티를 안 주는 게 2번이에요. 멀티를 안 주면서 동시에 저그가 저글링을 뽑는지 뭐 저글링 럴커인지 뭐 이런 것들 올인인지 뭔지 봐주는 식으로 하려고 뽑는 거거든요.
그래서 발키리까지 지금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살려놔야 돼. 이거 무조건 살려놔야 돼. 속벌 빠르거든요.
mutalisk 좀 추가해주고 있고 거기다 scourge까지 있어요.
그리고 테란이 저 vulture를 밖으로 뺐는데 뮤탈이 vulture를 안 따라온다 이러면은 좀 수비적으로 하는 거고, vulture를 따라온다 이러면은 멀티를 하겠구나,
자, 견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터렛 공사님 2기 정도. 본진 안쪽에는 command 아래 barracks 위에 한시까지.
쌍타크를 발키리의 숫자가 쌓일수록 엄청난 또 파괴력을 보여주다 보니까 저 vulture의 그 속업의 의미는 빠른 그 확장 감시.
안 날라오고 지금 드론 보내려고 하잖아요. 이러면은 운영하겠다는 거야 저그가. 근데 멀티도 빨리 못하고 뮤탈로
네.
아무래도 이 메카닉이 빨리 올리는 그 입장에서는 스캔 자체가 빠르게 붙을 수가 없다 보니까 저그 의도 파악이 쉽지 않았었거든요.
털지도 못한다? 그러면 테란이 점점 점점 좋아지죠.
네.
근데 멀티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정찰 겸해서 상대방의 mutalisk의 숫자 막 4마리 뽑고 안 뽑는 그런 것들도 vulture를 통해서 확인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이걸 봐줘야 되거든. 아, 이것까지 끊겨버렸다.
뮤탈을 계속 추가해주고 있거든요.
네, vulture를 우선적으로 지금은 끊어낸 이후에 자신의 확장 타이밍을 놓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먼저 보여주고, 그리고 뮤탈리스크를 뽑았지만 상대방의 확장 기지라거나 이런 부분을 먼저 들어간 것이 아니라 네, 이후에 어느 정도 숫자를 뽑고 난 이후에 히드라를 또 빠르게 조합을 지금은 해주고 있어요.
이러면 당할 가능성이 좀 커요. 마린 메딕이 추가가 되기 전에 럴커가 먼저 딱 뜨거든. 오, 근데 마인이다. 이거 변수네. 그러니까 mine up을 안 했으면은 지금 mine up 된지 몰라요. 유진우는 마인 다 받고 왔거든. 이게 찍어보면 남은 마인이
네.
네, 뮤탈이 다가 아니다라는 것을 지금은 숨기기 위해서 히드라가 뒤로 도망갔는데 하나도 안 보여줬어요.
없거든. 이래가지고 저그는 모르는데 여기서 히드라를 본다면 저글링도 많잖아. 이거 무조건 올인이야.
그렇죠.
아, 이걸로 멀티 없는 거 봤으면 100%였는데.
진호기는 지금 히드라고 6뮤탈 이후에 지금 히드라에서 지금 러커 쪽이라던가 혹은 입구 쪽 돌파를 위한 그냥 지상군 위주 뭐
마이크가 터진다고?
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 왜 터지지?
Lurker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키리 3개가량.
이게 네, 뮤탈리스크에 완벽하게 하드 카운터를 치기 위해서 발키리를 우선적으로 3기까지 지금은 생산을 해놓고 함정을 파고 기다리는데 뮤탈이
네.
왜 그러지? 이거 마인이 변수다.
다이렉트로 안 하고 vulture만 뽑는데 좀 집중을 하면서 저글링 lurker 지금은 한 방 앞쪽에 입구 돌파를 지금 또
아, 다 그래요, 다른 방? 아, 아프리카 그거 해서 그런가 보다. 점검하고.
네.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병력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 마인은 어우, 여기 하나가 야, 지금 마인 3개 끊었어요.
와, 마인까지 생각을 하네, 유진우. 이거 끝났어. 그러니까 마인 대박 나는 거 아니면
네.
자,
끝났어.
발키리
발키리만
들어갑니다.
위주인데 지금 뮤탈 올인이
뽑았네.
네.
아니거든요.
들어가서 여기만 좀 깬다면
끝났어, 끝났어. 못 막아.
그냥 카운터를 준비하다가 자신이 카운터를
예.
맘에 추가되기 전에 럴커가 와요.
맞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죠.
네.
소리.
그렇죠. 자, 여기서 좀 야, 이게 터렛이
자, 이게 comsat이 없어요 아직.
아,
파괴되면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마인 대박 나는 거
러커가
네.
아니었으면 절대 못 막아, 이거는.
그 고스란히 지금은 살아남았습니다.
지금 발키리는 관전 중이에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결국 뮤탈리스크를 상대방이 쓰기를 즐겨하고 뮤탈리스크로 반드시 이득을 보려고 노력할 거다라는 예측이
속았네. 뮤탈인 줄 그냥 뮤탈만
네.
완벽하게 빗나갔습니다.
생각했네.
취재 유진우 선수 준비한 작전 대성공.
그러니까 vulture로 봐야 돼, vulture로.
첫 번째 준비한 작전 완벽하게 성공해서 압승 얻었습니다.
vulture로 보고 막 3벙커 받고 이렇게 해야 돼.
와.